네, 안녕하세요. 타임틀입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저번에 소식을 잘못 알려드렸어요. 이 무사냥이 마트에서 2만원 이상 구입한 사람들한테만 이 무사냥을 증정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돈이 부족해서 못 샀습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이 무사냥은 친구한테 빌린 거라서요. 네, 이 친구한테 빌린 거라서, 네, 친구한테 빌려서 지금 찍는 겁니다. 이거는 지금 초입 지우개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이건 좀 이따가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뜯은 자국이 보이시죠? 제가 아까 제 친구들이 뜯으라고 해서 한번 뜯어봤는데 좋은 게 두 개 정도 나왔어요. 뭐 나왔지? 너무 착해 빌리지랑 나왔었나? 아무튼 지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하나는 안 뜯었습니다. 네, 깔끔하죠? 제가 이거 무사냥이 나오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. 제발. 제발. 이 무사냥 똑같이 무사냥. 자, 먼저 개봉한 것들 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집반향이 나온 것 같은데, 처음에는 자, 접시부기가 나왔네요. 접시부기가. 네, 프린팅 한번 볼까요? 오, 이게 정말 작은 제품인데도 프린팅이 삐져나가지 않고 잘 되어 있네요. 그 다음, 자, 이거 뭐지? 아, 이 소환할 때 소환 모습을 저 여기 구멍 있죠? 여기 딱 끼워주시고, 이건 소환 모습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. 소환 모습을 이렇게 손가락에 끼는 건가? 안 껴지고요. 껴서 놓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자꾸 떨어지고. 네, 이게 한번 볼까요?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종류가 빌리대장, 드라큘랑, 백몽이, 타올라이온, 위스퍼, 지바냥, 그리고 지바냥 모자 쓴 거, 무사냥, 구미, 인면견, 접시부기, 너무 착해가 있는데요. 제가 지금 접시부기 하나 나왔습니다. 접시부기. 아, 이거 중복 아니어야 될 텐데. 이 다섯 개 중에서는, 아니, 이 네 개 중에서는 중복이 없습니다. 제가 아까 봤고요. 야, 이게 왜 또 있어? 아까 뜯어놨나? 자, 하나, 둘, 셋! 네, 지바냥. 아까 말한 것처럼 저한테 지바냥이 있죠? 네, 지바냥이 있고. 그럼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지나면 안 되는데. 자, 네, 지바냥도 여기에 요괴 문자가 써있고, 지바냥도 여기, 잠시만요, 좀 치우자. 지바냥도 여기 요괴 문자가 써있고 소환된 모습을 표현하네요. 이건 지바냥이 달려가는 모습인가요? 네. 자, 오, 야, 왜 안 깨져? 예, 안 되구나. 이걸 너무 꽉 끼면은 여기가 부러질 것 같아요, 약간. 자, 지바냥. 그 다음 세 번째. 어휴. 네, 너무 착해가 나왔는데 여기 업조 설명서가 제가 아까 약간 빼놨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이번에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. 자, 나와라. 자, 이번에는 이 너무 착해가 따끈따끈 족인지 이제 초록색이네요. 연두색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? <coughs> 아, 그리고 말 안 한 게 이게 다 고무로 돼 있어요. 이것도 고무로 돼 있고 지바냥 뭐 이런 것도 다 고무로 돼 있고, 제 친구 뭐 다른 종류도 나왔는데 그것도 다 고무로 돼 있어요. 자, 마찬가지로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제 너무 착해입니다. 너무 착해. 그 다음 이건 백몽이에요. 백몽이. 제가 다 외웠어요. 하나, 둘, 셋! 자, 네, 말한 대로 백몽이가 나왔네요. 오, 귀엽다. 네, 제가 요괴워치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1, 2위가 부윤양, 그 다음 2위가 지바냥, 3위가 백몽이에요. 2위랑 3위 요괴가 나왔네요. 자, 그럼 뜯어볼까요? 얘 왜 안 뜯어지나? 네. 네, 백몽이 프린팅 한번 볼까요? 오, 백몽이 진보다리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돼 있어요. 프린팅 이거 작아서 하기 엄청 힘들 텐데 이렇게 돼 있네요. 귀까지, 뭐 볼에 뭐 문양. 백몽이가 귀엽긴 귀엽죠? 네, 이것도 프리티 쪽 뭐 이런 거 여기 넣어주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다섯 종의 피규어들이 있는데요. 네. 야.
좀 순서대로 놓자. 이렇게. 그 다음 대망의 마지막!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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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서 무사냥 아니면은 드라큘랑 나와라. 구미 아니면 인명견 나오면 나 그거 버릴 거야. 자, 한번 뜯어봅시다. 저 인명견 나오면 버릴 거예요. 던던더 세이브 뜯어봅시다. 어휴, 왜 이게 안 뜯어지냐? 설마 인명견? 인명견 운이 안 좋다고 들었는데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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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자, 뜯어봅시다. 하나, 둘, 셋. 오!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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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바냥! 지바냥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. 두 개! 와! 2위 요괴! 오! 다른 쪽이에요. 다른 쪽, 다른 쪽, 다른 쪽. 여기 이렇게 두 개! 여기 두 개 나와있죠? 최초 요괴대사전. 아싸, 지바냥 다 모았다. 지바냥 두 개를 모았습니다, 여러분. 지바냥! 오, 지바냥, 지바냥. 지바냥 두 개가 나왔네요. 야, 이거 내일 또 내 영상 보고 친구들이 바꾸자 하면 어떡하지? 자, 뜯어봅시다. 아휴, 뜯어봅시다. 자, 짜짜라라짜짜. 지바냥 역시 고무로 되었습니다. 오, 이번엔 모자 낀 지바냥이네요. 아, 귀엽다. 여기 꼬리가 한쪽으로 쓸려 있고, 마찬가지로 여기 구멍에다가 넣는 것이죠. 구멍에다 넣어볼까요? 네, 이렇게 다섯 가지의 종류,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의 오늘 뜯어봤는데요. 초입체 요괴대사전을. 제가 가장 만족하는 건 이 지바냥 브라더스. 지바냥이 두 개나 있네요. 야, 이거 친구들이 두 개 있다고 또 바꾸자고 할 텐데. 자, 지바냥 어디다 전시해 놓을까? 지바냥은 지바냥 어디다 전시해 놓을까? 나중에 생각하자. 자, 그리고 이번엔 백멍이. 백멍이입니다. 백멍이. 백멍이도 여기 있고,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. 이게 다 프리티족입니다. 이게 얘만 빼고. 야, 왕따네 왕따. 자, 이렇게 해서 프리티족과 따끈따끈족밖에 안 나왔는데요. 용맹, 어스름, 뭐 호걸, 야, 호걸이 있었나? 호걸이, 호걸은 없는 것 같네요. 에이, 호걸은 없네. 아무튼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